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어, 종목 분석을 조금 어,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종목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짧게 두 종목 정도 볼 겁니다. 첫 번째 종목이 이제 러셀이란 종목이고, 두 번째 종목이 어, 두산인프라코어. 음, 이렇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두 종목을 좀 볼 거고요. 네. 자, 아, 아, 종목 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시장이 조금 그래요. 네, 시장 오늘 같은 경우는 뭔 놈이 이렇게 연기금에서 매도 물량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네. 연기금, 그 다음에 음, 연기금에서 엄청나죠, 물량을. 네. 연기금, 그 다음에 뭐 사모펀드 기타 법인은 계속 매도였고, 네, 그렇습니다. 또 오늘 시장의 그 매도의 주범은 연기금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래 시장에서 아, 진짜 엄청 때리더라고요, 물량들. 아, 삼천육백억 정도 매도를 했는데 쉼없이 나와요, 쉼없이. 네, 연기금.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 종목 러셀이라는 종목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러셀이 무슨 종목이냐? 음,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종목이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자세히는 모르더라도 대략적인 내용들은 조금 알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 듭니다. 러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도체 장비, 예, 관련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도체 장비 중에서도 특히나 파운드리 관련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파운드리가 뭐냐? 반도체 용어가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네, 생소하실 건데 파운드리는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건설사에 비교를 하자면 건설사가 시행사가 있고 시공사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시행사 같은 경우는 어디에다 아파트를 짓겠다, 내가 어, 어, 이렇게 시작을 하겠다, 이런 의미로 시행사가 있고, 시공사 같은 경우는 이 시행사에서 하청을 받아가지고 공사를 실질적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쵸? 네. 이게 시행과 시공이 나눠져 있는데, 반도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반도체도. 네. 뭐가 마찬가지냐? 반도체가 설계가 있고 반도체를 직접적으로 제조하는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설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뭐 삼성전자에서, 예, 반도체를 어, 설계하고 이거를 직접적으로 생산하는 것보다 생산 하청을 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파운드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직접적으로 제조 공정을, 예, 갖추는 게 바로 이런 파운드리 업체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지금 파운드리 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전반적으로 핫이슈죠. 핫이슈입니다. 얼마 전에 삼성하고 인텔하고, 네, 어, 인텔, 삼성이 이제 인텔의 하청을 받아오는 이런 모습들, 예, 이런 뉴스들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사태 되다 보니까 반도체가 들어가는 부분들이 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많아졌어요. 반도체 수요가 지금 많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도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어, 아이티 반도체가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대부분이 어, 제약바이오고 이렇잖아요. 우리 시장이 전반적으로. 네. 전반적인 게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자면 음, 시장 지도를 좀 볼게요. 어디 갔냐? 시장 지도. 여기 있다. 네. 시장 지도 보시게 되자면 아이티 하드웨어 반도체가 대부분이에요, 이게. 그쵸? 네. 그 다음에 기타 서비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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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조금 하고 제약바이오. 그러니까 시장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아이티 반도체, 어, 제약바이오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코스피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이 전기전자잖아요. 이거 뭐 반도체지. 예. 그쵸? 반도체, 그 다음에 의약품. 네. 이렇게 보자면, 이렇게 보자면 시장이 거의 한 절반 정도가 코스피 시장에서도 반도체랑 의약품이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만큼 우리 그 우리나라 시장에서 큰 맥을 담당하고 있는 그러한 업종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러셀 같은 경우가 주가가 많이 뛰었어요. 그쵸? 네, 많이 뛰었던 이, 이슈가 있는데, 일단 그 파운드리 업체들이 풀가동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네, 풀가동. 그 풀가동이 뭐냐? 공장이 계속적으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계속. 아, 그거는 그만큼 반도체들을 많이 찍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음, 이런 반도체 대첩이라고 조금 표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네. 일단 그 자동차에도 예, 반도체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 자동차랑 반도체 가격도 상승을 한다. 그만큼 수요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보자면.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뛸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음. 지금 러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뛰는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이때, 이때 이제 일월 이십오일날 상한가를 한번 갔어요. 일월 이십오일날. 그쵸? 어, 상한가를 갔는데, 어, 이때도 뭐, 그, 파운드리 업황이 좋다. 이거. 그 다음에, 뭐, 팔 인치 장비 수요가 늘어난다. 이거. 이것 때문에 상한가를 갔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적인 내용이, 그러니까, 공장이 많이 돌아가고, 많이 찾는다. 어, 그래서 주가는 뛴다. 이겁니다. 즉, 결론적으로요.
근데 지금 올려주신 분이, 저한테 말씀을 하신 분이, 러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가격대 매수가는 안 적어주셨어요. 근데 어, 전체적으로 손실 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어디에서 산 거야 이거를? 예, 어디에서 산 겁니까? 제가 봐서는 이런 구간에서 사지 않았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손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구간이고, 지금 가장 문제가 있어요. 네, 주린이들 가장 문제가 뭐냐면, 회사가 아무리 좋고 아무리 실적을 많이 내고 그래도 매수하는 자리라는 게 있습니다. 예, 주식이라는 게 아무 때나 매수하는 건 아니에요. 저 엊그저께 와이프한테도 뭐라 그랬거든요. 제 와이프한테 삼성전자 사가지고 지금 사가지고 그냥 장기 투자하면 되지 않겠느냐. 아니, 싼 가격에 사가지고 장기 투자하는 게 답이지. 그래야 수익이 더 많이 나지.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예. 고점에서 사면 뭐하냐고. 어, 제가 그랬거든요. 주린이들이 항상 실수를 하는 게 아무리 좋고 아무리 기업적인 내용이 좋더라도 이런 기술적 분석들을 마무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고점에서 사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좀 하면 안 되겠지만 이 자리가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는 자리예요. 찍어 먹어봐야지 안다라는 거죠, 지금 주린이들이. 어, 그렇잖아요. 그쵸? 네. 자, 이거 보세요. 우리가 간단하게. 자, 코로나 사태 이후에 구백이십 원 찍었습니다. 저가가요. 근데 육천이백 원 찍었죠. 여섯 배 넘게 올라갔어요. 상식적으로 주가가 여섯 배 넘게 올라간 종목이 더 많이 갈까요? 아니면 바닥에서 이제 막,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온 종목이 더 많이 갈까요? 확률이 더 높을까요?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섯 배 간 종목은요, 위에서 차익 매물이 쏟아지기 마련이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바닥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제 막 올라온 종목이요? 네. 이거 사람들이 밑에서 본전 생각해가지고 안 팔고 끝까지 끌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초보분들은 사시는 게 답이라는 겁니다. 러셀 같은 종목에, 예, 무조건 돌격 앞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러셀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매수 타점이 잘못됐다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만약 러셀 잡았다 하시는 분들, 어, 이런 자리는요, 뭐냐면 진짜 이 바닥에서 십 년, 이십 년 굴러먹은, 예, 짬결 되시는 분들이 단타로 갔다가 붙어 가는 자리지 초보분들이 절대 들어가는 자리 아니에요. 나도 어려워, 이런 자리 들어가기에는. 어. 그쵸? 어, 그래갖고 딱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참 이거 왜 그러냐면 이런 종목들이 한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지금 육백 퍼센트 나왔잖아요. 시세를 한번 이렇게 가버리면 꺾이잖아요. 만약에 이런 자리도 올라가는 데까지는 언제 올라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만약에 꺾이게 된다면. 아직 얘는 꺾인 게 아니에요. 다행스럽게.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정말 매수하는 매수 자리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매수하는 매수 자리가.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죠. 여기에서 매수하는 거는. 자, 좀 볼게요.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로. 이천육백 원 잡고 육천이백 원 잡고요. 자, 일 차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는다면 일 차적으로 사천사백 원 구간이겠네요. 절반 정도 구간이 사천사백 원 구간. 어. 여기. 어. 잠깐만요. 삼천구백팔십오. 그 다음에 조정받을 수 있는 가격이 여기 삼천구백팔십오 원 정도거든요. 지금. 음. 근데 이 구간 사천사백 원을 지키면 얘는 다시 한번 끌어올려요. 왜냐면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는 뭐냐면 여기에서 터지고 나서 한 방 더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얘가, 어, 얘가 무너질 거면 확 무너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서 버티기를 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적어도 쌍봉을 한번 치러 갈 거예요. 음, 쌍봉을 하나 치러 갈 겁니다. 그때 조금, 조금 빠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때. 음. 아니, 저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매수를 하고 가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예. 매수 자리가 좀 잘못됐어요. 러셀 같은 경우가. 볼게요. 수급 보자면 일월 십팔일부터 뭐 기관들 물량대로 들어옵니다. 사모펀드 중심으로 들어온다라는 게 조금 깔짝지근 하기는 하지만, 예. 깔짝지근 하긴 하지만, 음. 외인들 물량도 들어왔고, 그쵸? 예. 수급으로 한번 보자면, 어, 개인들의 매도세가 우세하고, 그렇다 보니까 주가는 올라가죠. 네. 개인들 매도가 많아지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그쵸? 네. 이것 때문인데, 일단은 일 차적으로 이거는 조금 위아래 흔드는 구간인 구간이에요, 지금. 위아래 흔드는 구간인데, 일 차적으로 사천사백 원, 여기, 어, 여기, 기필코 조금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탈한다, 이 비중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삼천구백팔십오 원까지요. 삼천구백팔십오 원이 만약에 이 자리까지 온, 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따라오는 이십일선까지 삼천구백팔십오 원 근처까지 올 거예요. 음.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근처까지 올 겁니다. 예. 그걸 지키지 못한다면 이거 와장창 무너질 수 있거든요. 음. 그러진 않은 게 뭐냐면 여기서 한번 더 돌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자체가 거래량 들어왔잖아요. 이렇게 빠진 거래량이 없어요. 지금. 다 한 번은 더 치고 간다는 거예요. 만약에 한 번은 더 치고 가는데 전고점 만약에 돌파해버린다. 그러면 이 차 시세 나오는 거고, 아니면 쌍봉 찍고 죽는 거고요.
어, 지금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러셀. 자, 두 번째가 이제 일신바이오, 일바입니다. 일바. 예, 일신바이오인데, 예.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게 코로나십구 관련한 테마로 상당히, 예, 음, 대장 역할을 했었어요. 뭐로 대장 역할을 했었느냐? 예, 바로, 어, 코로나 백신 관련한, 예, 그런 대장 역할이었죠. 특히나 백신을 직접적으로 개발하는 건 아니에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냉동 기술 때문에 콜드체인 관련한 종목으로, 음, 일신바이오가, 어, 대장을 했던 겁니다. 어, 즉 뭐냐, 우리가 화이자 백신이라든가, 음, 모더나 백신이라든가 한번 보자면, 어, 극강의 영하 상태에서 이게 기온이 영하의 기온에서 백신들이 있어야지만 약효가 발휘를 한다라는 거예요. 어, 영하 몇 도라, 몇 도라 그랬죠? 이제 관심도 없네요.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백신을 운반할 때, 운반할 때 냉동 기술들이 있어야지만 냉동차로 깡깡 얼려야지 이것들을. 그래야지 어때요? 백신이 약효가 안 떨어지고 진짜 백신을 맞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신바이오가 이 콜드체인 관련한 대장으로 움직였던 게 사실이에요. 돈 엄청 들어왔습니다. 예. 돈 엄청 들어왔어요, 보면. 어, 어. 근데 이게, 이게 뭐냐면 이제 중요한 게 이것도 테마빨이라는 거지. 테마빨. 어. 지금 근데 콜드체인 관련한 뉴스가 나오나요? 안 나오잖아요. 테마가 지금 서서히 죽었다는 겁니다. 음. 서서히 죽었다는 거예요, 지금. 딱 보시게 되자면. 매수가가 구천사백육십 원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구천사백육십 원이면 여기잖아요, 거의. 여기잖아요. 언제 샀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샀는지, 여기에서 샀는지, 여기에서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 뭔지 모르겠어요. 어디에서 샀는지. 얘 보세요. 지금 일 차적으로 시세가 나오고 제차 조정, 이 차 반등 조정, 삼 차 불꽃 슈팅, 그 다음에 여기에서 뒷파동 구간들까지 이렇게 나와버렸어요. 일신바이오가. 어. 그쵸? 여기에서 강하게 올라가려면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지금 씨젠 한번 볼게요. 씨젠 보시게 되자면 뭐가 나왔냐면 한번 보세요. 씨젠이 어떻게 죽었는지. 예. 얘는 진단키트가 조금 오래 갔잖아요. 오래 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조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는데 뭐가 나오냐면 이 자리에서 막 계속 바닥을 다져주는 척해요. 여기에서. 그러다가 어때요? 죽여버려요. 이제 끝났죠. 음. 진단키트 우리가 지금 보시게 되자면 이때는 엄청나게 핫했는데 어, 지금 진단키트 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일신바이오 딱 보시면 지금 어떠한 자리? 비슷한 자리라는 거죠. 지금. 비슷하게 죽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일신바이오도. 다만 다만 얘는 기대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진단키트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백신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백신이 들어오고 만약 유통 과정에서 뭔가 하나라도 터지면 다시 한번 얘는 재차 상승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있어요. 그거는 근데 백신이 들어온 이월달 이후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말씀하신 분이 매수가가 너무 높아요. 이거는. 아니 만약에 매수가가 뭐 육천삼백 원만 돼도 이거는 볼만하지. 아직까지는 수익 구간이니까. 근데 어때요? 음. 구천사백육십 원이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이거는 그렇다면 앞서서 말씀, 말씀드린 것 같이 아무리 기술력이 좋고 어, 아무리 회사가 좋아도 자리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 자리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이거는. 그 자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어. 그 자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 얘 지금 조정을 한번 볼게요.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또 계산기 두드려야겠다. 정확하게. 자, 육천삼백오십 원. 일 차적으로요. 네. 그 다음에 오천백삼십 원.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겠죠, 설마. 이렇게 있거든요. 오천백삼십 원 정도. 아니, 십 원이나 삼십 원이나. 어, 이렇게 있어요. 이게 내려올 수 있는 자리가. 그래서 아무리 내려온다 그래도 육천삼백오십 원에서는 기필코 지지를 받아줘야 돼. 이 구간에서 살짝 깼다가 지금 들어 올렸잖아요. 어, 이 구간에서 앞전 구간에서 살짝 깬 거는 고가가 여기까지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왔을 건데, 지금은 이제는 기필코 육천삼백오십 원 정도는 꼭 지켜줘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 올라가는데도 시간 오래 걸리겠죠. 왜? 얘 지금 추세 꺾여가지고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예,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여기에서 재차 반등 받고 빨리 올라가줘야 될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좀 그렇게 보십시오. 좀 매수 자리가 잘못됐어요. 러셀도 그렇고 일신바이오도 그렇고 여러분들께서 치고 올라가고 막 누가 이거 좋다더라 갔을 때 보면 항상 고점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구간에서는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야 삼성전자 사세요. 어, 그러면 마음고생이라도 덜하지. 내가 속상해서 그래 지금 이게. 여러분 진짜 속상해서 그럽니다. 어, 매수 자리가 잘못됐어요. 이거는 둘 다. 어, 아시겠죠? 그래도 잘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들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힘내고 항상 계속 저한테 봐달라고 하십시오. 아시, 아시겠죠? 네. 자, 뭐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아, 너무 손실이 크다, 힘들다, 수익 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네. 이런 수익률들을 조금 한번 올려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수익률들. 네. 일월달 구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월달에는 음, 어제 한 종목 수익이었거든요. 어제 이월 일일 첫날 바로 예. 뭐였냐? 어제 어제 뭐였지? 아, 어제 인피니트 헬스케어 수익이었구나. 예. 이렇게 해서 일월달 누적 수익률 구십오 퍼센트였고요. 예. 이월달 드디어 또 시작을 했고 어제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은 뭐 수익 실현 못했어요. 종목은. 어. 매수가에서 끝나버리는 이런 상황이라서 음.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게, 네, 체험 수익을 올려드릴 수 있는, 올려, 어, 체험 수익을, 어, 체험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데 방법을 조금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게 되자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고, 다운받으시고, 네. 무료로 회원가입 하신다면, 네. 회원가입 하셨을 때, 네, 번호로 제가 문자로 보내드려요. 이 카톡방 링크를. 네. 아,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니까 이 문자 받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매일 단타 종목들 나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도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네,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어, 다운받으시고 많이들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네, 뵙도록 할게요.